안녕하세요. 캐나다의 맑은하늘입니다. 오늘은 좀 흐린 하늘인데요. 차에 제가 놓고 있는 특이한 제가 만든 것을 보여드리려고 1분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차 앞 유리의 안쪽에 얼음처럼 어는 경우가 있는데요. 저도 그게 상당히 많아서 늘 운전하기 전에 녹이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, 언젠가 페이스북 같은데 그 김에 들어있는 실리카겔이라고 하죠. 그거를 잘 사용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요런 거 아시죠? 한국에서 나온 김을 구입하면 들어있는 게 있는데 그 제품을 이런 부직포 혹은 어떤 것이든 공기가 통할 수 있는 것에 넣고 그냥 저는 이렇게 호치키스라고 그러죠. 스테이플러로 이렇게 막아 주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 앞에만 이렇게 구석구석 놓아 놓아도 제가 지금 한 4개 정도 놓았는데요. 저 한가에는 오른쪽에 놨는데 이쪽으로 날라온 겁니다. 더 이상 차 앞부분에는 안쪽에 특히 더 이상 얼음이 어는 현상이 없어져 버렸습니다. 생각을 해보면 습기가 있으면 빨아들이는 성질이니까 안쪽에 얼음이 언다는 거는 습기가 있어서잖아요. 그래서 그 습기가 다 저 실리카겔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습기가 부족하면 아마 그게 다시 방출할 것 같은데 그런 조절 기능을 한 것 같습니다. 저는 대충 이렇게 만들었는데 바느질 잘 하시는 분들은 이쁘게 바느질해서 지인분들한테 선물을 하셔도 어떤 좋은 특이한 아이템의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캐나다에서 맑은하늘이었습니다. 실리카겔 그냥 버리지 마시고 필요하신 곳에 활용이 되실 수도 있다는 거, 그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.